아니 지금 막 켜지고 있음.
많이 들어온 건가? 아하.
근데 나 갑자기 디맥 하고 싶은데 나 디맥 하면서 너네 방송 키는 거 구경해도 되겠지?
야야야.
그니까 말이야.
밤바디.
아니 김규 <laughs> 해봐.
심한 말 나오게 하지 마. 해봐?
해봐.
밤 뒤졌냐? 안 들어와 이년아.
감이 어떻게 뒤져 얼마.
감이 죽으면 감감.
바로 그냥 밟아서 뭉개버려. 그걸 뭐라냐? <laughs> 어디 갔어 씨발.
<laughs> 강간 무소식 이러고 있네. 씨.
강퇴했어?
아니 지가 그냥 강퇴 당한 척 하는데요.
뭐지? 아 아니 아 왔는데.
오, 잡았다.
너가 잡은 거 아니야?
그러네. 오, 잡았다.
아이고.
아니 저 글라즈가 미친놈이야. 악토개기를 존나 잘해. 아우 존나 잘하네!
엉아가 갈게.
아니 근데 아니 미스터 비스트.
어? 붕더군? 어?
내 오퍼가 이거잖아. 미스터 비스트랑 비스트.
아, 그 사자.
야야야야야! 이거 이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. 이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.
아!
속도가 너무 느려서 이거.
아!
어?
아씨, 졌다.
와.
미스터 비스트는
이게 핵? 아닌가? 뭐야 저 새끼들. 나히다가 사람을 죽였어.
생명은 끝나기 마련이지.
야 이거 뭔 개 억지 판정이냐? 아 내가 얼었구나.
내가 좀 얼렸어. 뭐 문제돼?
아 니가 날 올렸구나.
거기 한 명이 있었어요.
병신 같은 팀. 룬그린스가 날 죽였어.
대신 나히다는
이거야 이거.
뭐래.
뭐야?
나쁜. 아이 계단에 있는. 일로와 포켓몬. 넌 내 거야.
어?
넌 내 거야.
컷! 나 자가소생 가능.
어우 이소준 씨 깜짝 놀랐어요. 죄송합니다.
어.
뭐야?
<laughs> 어디요?
하지만 나 작아서.
<laughs>
어디? 빨강방 안. 어머.
어?
고릴라였다.
내가 쟤 죽이는 방법 알려줄게.
이기면 5천만 원.
<laughs>
아니 1억, 2억, 3억, 5억, 6억, 7억, 8억, 9억, 10억. 아니 1000억, 1000억. 대한민국, 대한민국, 미국, 일본.
이겼다?
어디 설치야?
<laughs> 아니 핑크로 어그로 지대로 끄네.
<laughs> 와, 아, 여기 뒤에서 바로 와. 아예 안 보였다.
누구?
야, 저 나 닮은 그리드락은 뭐냐?
안
<laughs> 뼈다귀.
너 혀가 저렇게 길었냐?
나 reptilian이야.
너 reptilian이었어? 나랑 악수하자. 나 reptilian이랑 악수하는 게 꿈이었어.
<laughs>
어, 길도 망가.
서준아?
도망가 봤자지.
서준아? <laughs>
아오.
뭐라 했어?
방금 못 들었어? 못 들은 게 좋을 수도 있어.
나중에 룬그린스 유튜브에서 확인해.
어?
뭐? 야, 이걸
아니 야야야 블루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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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바.
어어어.
룩바 룩바.
와, 야야야. 앞에서 튀어나오고 뒤에서 튀어나오는데?
핑 찍어야지.
이서준, 이거 들고 가.
찍어야지.
내가 얘네 꼭 죽이고 갈게.
찍어야지. 핑 찍어야지. 핑 찍어야지.
이서준 같이 갈래? 어? 이서준!
빨ping을 조심하세요. 여기 있습니다. 빨ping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
해줘.
어, 뭐야?
어? 야, 그거 해줘. 야, 트랙스 소침해 죽었어.
야, 트랙스 속침해 죽었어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살짝 진심이 묻어야지 그 내 특유의 꽉 막힌 목소리가 나오는데.